안녕하세요. 자기통찰의 이통찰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목성환, 토성환 이 두 가지 선에 대해서 좀 알아볼까 합니다. 그림으로 같이 보도록 하시죠. 우선 목성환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목성환은 검지손가락 아래 부분을 이렇게 반홀하면서 그린 선인데요. 이 선은 기본적인 가진 성향이 직감력, 예지력, 철학 이것을 좀 볼 수가 있는데요. 솔로몬링이라고도 하는데요. 우선 이렇게 직선을 그리신 분들이 있습니다. 직선을 그리신 분들은 대체적으로 많은 편인데요. 현실을 내다보는 안목이라든지 논리, 이성적이라고 좀 볼 수 있습니다. 반대로 이렇게 둥근 형태를 그리신 분들, 이렇게 둥근 형태를 그리신 분들께서는요, 감수성이라든지 감정, 공감 능력이 굉장히 뛰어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보통 흔히 이 솔로몬 링은 직선을 그리는 분들은 많지만 곡선을 그리는 분들은 극히 보기가 드뭅니다. 이 곡선을 그리신 분들께서는요, 타인과의 이해관계가 굉장히 뛰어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이 솔로몬 링은 원형이라든지 첨두형, 사색형에 좀 나타나면 이 성향이 좀 더 강해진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반대로 방형, 원시형, 주걱형에 나타나면 이 성향이 좀 많이 감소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이번엔 토성고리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토성고리는 중지 아래를 반홀하면서 이렇게 그리는 선인데요. 이 선이 가진 의미가 나쁜 쪽으로 이야기를 하자면 염세적이고 비관적이고 좀 우울한 성격에 부정적이고 완고하다고 좀 볼 수 있습니다. 하지만 또 좋은 쪽으로 이야기를 하자면 독창적이고 예술적이고 개인 세계관이 굉장히 독특합니다. 개성적인 성격이라고도 좀 볼 수 있고요. 이 토성고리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옛날 과거에는 최고의 불운의 상이라고 했습니다. 너무 개성이 독특하고 세계관이 남들과 좀 다르다 보니까 좋지 않은 모습으로 살았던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이 시대가 변함에 따라서 이 토성고리가 새롭게 좀 이야기되지 않나 싶습니다. 이 토성고리를 가지신 분들 중에서 독창적이고 개성있고 자신만의 세계관에서 예술적인 방면에서 탁월함을 보이는 분들이 상당히 많다는 거죠. 하지만 그쪽에서 탁월함을 보이기 위해서 스스로의 각고한 노력이 분명히 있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.
이 토성환을 가지신 분들은 스스로의 각고한 노력이 없다면 정말 좀 우울하고 비관적이고 부정적이면서 완고한 고집 탓에 굉장히 주위에서 눈총받는 그런 사람이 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. 이 토성고리를 가지셨다면 스스로의 좀 엄청난 노력이 좀 필요하지 않나 싶습니다. 이 토성고리를 가지셨다면 자신의 재능을 세상 밖으로 표출이 될 수 있게 정말 좋은 모습으로 성장하셨으면 합니다. 자, 이렇게 간단하게 목성환과 토성환을 알아보았습니다. 여러분들에게 정말 진실된 손금을 보는 의미에 대해서 알려드리고 싶은 마음인데요. 지금 이렇게 여러 손금을 보는 뭐 이 손금이 있으면 부자다, 성공한다, 이런 것은 믿지 않으셨으면 합니다. 그런 손금이 있으면 당연히 그렇게 노력을 했기 때문에 그 손금이 나와서 성공을 한 것이지 그 손금이 자동적으로 절로 생겨나는 것은 아니라는 것이죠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스스로가 노력을 하신다면 그렇게 부자들이 가지고 있다는 손금, 성공한다는 손금을 여러분들은 분명히 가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. 이렇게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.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다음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